여러분들 취소 신청은 특허 심판원에서 이루어지는 게 맞아요. 심판 각각의 특허 심판과 마찬가지로 심판원에서 이루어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얘네는 엄밀하게 정식 심판은 아니에요. 이걸 비교하시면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심판 말고 별개의 제도, 심판제도에서 심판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별개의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심판이 어떻게 종결되죠? 심판. 행정처분으로 종결되죠. 어떤 행정처분으로 종결됩니까? 결정이라는 행정처분으로 종결이 되거나, 예컨대 각하 결정이라고 하는 행정처분으로 결정이 되거나, 또는 심결로 종결이 돼요. 심결은 심판의 결과예요. 쉽게 생각했을 때 심판의 결과. 특허 취소 신청은 심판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심결로 종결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결정으로 종결되는 겁니다. 뒤에 가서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법조문들이 있는지 그리고 취지 간단하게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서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 취소 신청이 문제화되는 핵심은 이미 우리 특허 제도 하에서 특허 무효 심판이라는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허의 소급 소멸을 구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특허 취소 신청 제도가 2017년 3월 1일에 도입이 됐습니다. 왜 이런 제도가 들어왔냐? 왜 이런 제도가 들어왔냐? 얘가 못하는 역할이 있으니까 들어왔겠죠. 그 비교하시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취지 비교하시면, 물론 이론 강의처럼 자세하게는 안 할 거예요. 어느 정도 아신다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체크만 하고 넘어갈 건데, 모든 문제들이 1차든 그렇고 아직 2차에서 그렇게 출제된 적은 없지만 만약에 2차도 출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양자를 비교하는 형태로 출제가 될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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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습니다. 너무너무 당연한 결과예요. 양자의 차이점을 잡아주시되 차이점 잡기 전에 그 이해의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뭐부터 시작하시라? 둘의 취지가 다르다. 특허 무효심판은 뭡니까? 분쟁 당사자 간의 해결수단이에요. 당사자 간 분쟁 해결수단이에요. 예컨대 실시자가 다른 경쟁업체의 특허권으로부터 경고를 받거나 또는 소송이 걸려왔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 특허권에 대해서 분석을 해요. 무효사유가 있다면 그에 근거해서 항변도 해도 되지만 이 분쟁을 근본적으로 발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해관계가 있는 내가 해당 특허의 무효심판을 무효를 구함으로써 없앨 수 있는 것. 당사자의 분쟁 해결을 위한, 당사 간의 분쟁 해결을 위한 수단으로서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인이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무효사유엔 제한이 없고요. 죽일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시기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사자는 나한테 특허법상 규정이 되어 있는 정당한 심판 청구권을 이용해서 무효심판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특허 취소 신청은요. 특허 취소 신청은 당사자 간의 분쟁 해결 수단으로서 의미는 약합니다. 얘는 공중의 심사 참여를 위한 거죠. 공중이 다른 이해관계가 없는 제3자가 따로 심판을 제기해서 심판의 당사자가 되는 게 아니라 특허청에 당신들 이거 특허 결정하고 출원 공개, 아니, 그 등록 공고하고 설정 등록 해줬는데 이거 한 번만 더 검토해봐라. 나는 뭐 얘랑 이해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내가 보니까 이런 선행문헌이 있고, 어이쿠, 잘못 눌렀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런 선행문헌이 있고 이런 선행 특허문헌이 있는데 니들 등록시킨 거 보니까 이거 누락한 것 같은데? 라고 해가지고 공중이 다른 제3자 이해관계가 없는 이 공중이 공공이 특허 검증을 다시 한번 재검증을 요청하도록 하는 거. 이게 공중의 심사 참여를 위한 제도다. 공중의 심사 참여를 위한 제도 설정 등록 전에는 정보 제공이 가능하고요. 등록된 이후에 한 번 더 재검증을 요청할 수 있는 거예요. 특허 취소 신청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요. 다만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재산권이기 때문에 권리 안정성의 일정 수준 이상은 보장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특허권 받았는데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이 특허 취소 신청하면 안 돼요. 특허 취소 신청하게 열어두면 안 되겠죠. 권리 안정성에 반하겠죠. 일정한 기간 동안만 설정 등록일로부터 등록 공고일로부터 6개월이 되는 이 시점까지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제도를 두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심사관이 모든 선행 공지문헌, 선행 특허문헌을 확인을 해서 그에 따라서 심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왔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누락된 문헌 보충의 의미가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부터 시작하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 암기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132조에 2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체크도 해드리겠지만 제가 체크 안 해드려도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무효심판이랑 비교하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신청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누구든지. 무효심판은 이해관계인이 할 수 있었죠. 특허권의 설정 등록일로부터 등록 공고일이 되는 날로부터 등록 공고일로 6개월이 되는 날까지 특허 무효심판은 제한 없이 가능했죠. 특허가 소멸된 경우에, 소멸된 이후에도 가능했습니다. 물론 특허가 소급 소멸인 경우에 그렇지 않았지만요. 다 기억나시죠? 특허가 다음 각 호에 해당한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라고 해서 취소 신청 사유에 제한이 있습니다. 이 문헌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선행 공지기술 문헌과 관련된 내용은 뭡니까? 신규성, 진보성. 선행 특허 문헌과 관련된 사항은 뭐예요? 선출원주의, 확대된 선출원주의. 그래서 신진확선이 특허 취소 신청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효심판과 마찬가지로 청구항이 둘 이상인 경우에는 청구항마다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청구항마다 각각 권리 범위가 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제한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제한이 있냐? 신규성, 진보성 문제 삼을 때 29조 1항 1호 공지나 공연 실시, 얘네들은 문헌의 문제가 아니에요. 1항 2호 볼게요. 2호 반포된 간행물의 게재 또는 전기통신회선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인터넷 공지, 간행물 공지죠. 얘네들은 문헌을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공중이 이 문헌을 제공함으로써 재검증 요청을 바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공지됐냐는 상태의 문제고 불특정인이 알 수 있는 상태에 놓였냐. 공연 실시도 마찬가지예요. 비밀이 해제된 상태에서 공연이 실시되어서 불특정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로 실시가 됐냐. 상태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문헌 보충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29조 1항 1호의 근거에서는 신규성이나 진보성, 이 사유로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없죠. 다 기억나시죠? 그냥 복습 차원입니다. 그리고 문헌 누락의 보강 측면이 강하다라고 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심사 대상이 돼서 이미 검증돼서 공부된 선행기술, 이 등록 공고에 나 이거 심사 과정에서 어떤 선행기술 검토해봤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이 공지가 되죠. 공고가 되죠. 얘네들의 이유로는 다시 한번 재검증을 요청할 수 없어요. 왜? 심사 과정에서 이미 검증이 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취지부터 이해하시기 시작하시면 이제부터 술술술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심사관이 모든 문헌을 다 확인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없는 제3자가 부담 없이 문헌을 보강해서 쉽게 생각했을 땐 등록된 이후에도 정보 제공할 수 있게 제도를 열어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판례 한번 살펴볼게요. 심사 과정에서 P라고 하는 인용 문헌이 검토가 됐습니다. 그럼 P라는 문헌과 비교했을 때는 검토가 됐다라고 하는 내용이 등록 공고가 되겠죠. 이 P라는 문헌에 근거해서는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없는 거죠. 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P라는 문헌 말고 예컨대 Q라는 선행 문헌에 근거해서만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될까요? P 더하기 Q, P 더하기 Q. 여러분들 P라고 하는 문헌의 기술 내용과 P 더하기 Q, P라고 하는 문헌과 Q라고 하는 기술 문헌에 더해져 있는 기술 내용은 서로 다른 기술 내용일 수 있어요. 이건 가능합니다. P에 근거해서만 특허 취소 신청을 못할 뿐 이건 가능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2조의 2항에 따라서 특허 공보에 게재되고 심사 과정에서 거절 이유로 통지된 선행기술의 기초에서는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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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그 선행기술 P와 다른 선행기술 Q의 결합에 의하여 진보성이 부정된다는 이유로는 특허 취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거 최근에 설치가 됐던 한 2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사건이다라고 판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새로운 기술 문헌과 결합해서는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특허 취소 신청 어떻게 개시가 되냐? 제3자가 특허 취소 신청서를 누구한테 내야 됩니까? 심판원장에게 제출해야 돼요. 이 특허 취소 신청서는 심판 청구서와 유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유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서지적인 사항이 적혀져 있어야 되겠고 내가 어떤 특허를 대상으로 한다라고 하는 대상이 적혀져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신청의 이유, 그리고 증거의 표시를 포함해야 되겠네요. 간단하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심판 청구서를 보정할 수 있는 것처럼 특허 취소 신청서도 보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보정은 그 요지를 변경할 수 없어요. 다만이라고 하면서 예외를 두고 있네요. 예외가 언제냐? 132조의 1항에 따른 기간, 즉 특허 취소 신청 기간, 특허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 또는 특허 결정을 하기, 아니, 취소 결정을 하기 전에 의견서 제출 기회를 부여하는 그 통지가 있는 경우에 그 통지한 때까지로 한정해서 이 기간에는 적어도 이 4호 취소 신청의 이유 증거의 표시 1항 4호의 사항을 보정하는 경우에는 요지 변경 불분 가능하다 라고 해서 이와 같이 예외를 두고 있는데 이게 뭐랑 다르죠? 심판 청구서에서는 심판 청구의 이유는 이런 기한의 제한 없이 보정이 다 가능하죠. 청구의 취지는 아니지만요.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만약에 지금 잘 기억 안 나신 분들은 한번 책을 한번 확인하고 오시고, 만약에 아 나는 그렇게 직접 가보긴 귀찮아 일단 넘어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뒤에 진도에서 심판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보정의 제한과 관련해서 심판 청구서의 보정과는 좀 차이가 있다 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하고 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심판장이 이제 배치가 될 건데 심판장은 그 신청서의 부분을 야, 네 특허 취소 신청, 네 특허에 특허 취소 신청 들어왔어 라고 해서 그 복사본을 권리자한테 송달합니다. 그리고 이 권리의 뭐 전용 실시권자나 아니면 그 이외에 등록한 권리를 가진 자한테도 통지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 CF 갈까요? CF 비교 147조 1항에서 2항에서와 같이 특허권자한테 답변서 기회 직접 부여하지 않죠. 특허권자한테 야 취소 신청 들어왔어 라는 것만 알려주고 심판원에서 자체로 검증을 하는 겁니다. 너 답변서 제출하지만 우리 알아서 한 번 더 검증해 볼게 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 당사자의 사건에서는 야 심판 들어왔어 답변서 내 라고 하는 거죠. 여기 답변서 제출기회 부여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심판원에 한 번 더 검토하는 거예요. 이거 복습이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내용 이제 순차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지금 뭐 보고 있냐면 특허 취소 신청이 들어옵니다. 신청인이 심판원장에게 제출하는 거예요. 심판원장은 간단하게 방식 심사를 할 거고요. 방식 심사 결과 문제가 없다, 방식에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서류가 접수가 되면은 이제 심판관 합의체를 꾸리고 그중에 이제 심판장, 대장을 뽑죠. 대장은 부본을 권리자에게 수여합니다. 통지합니다. 뭐 특허권자 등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특허권자 등, 특허권자 또는 그 이외에도 뭐 전용 실시권자나 그 이외에 등록된 권리자한테 알려야 된다라고 법조문을 통해서 확인했죠. 다만 이 과정에서 답변서 기회를 부여하지 않는다라고요. 답변서 기회를 부여하지 않고 이 심판관 합의체가 심리를 진행을 하는데 심판장이 방식심리라고요. 심판관 합의체가 적법성 심리라고. 방식심리 위반이면 이거 각하 결정을 하는 거고요. 적법성 심리 위반이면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각하 심결입니까? 아니에요. 각하 결정이에요. 심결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심결은 심판의 결과예요. 특허 취소 신청은 심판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방식심리 단계에서 흠결이 있으면 각하 결정, 적법성 심리 단계에서 흠결이 있으면 각하 결정, 흠결이 없다면은 쭉쭉 넘어와서 본안 심리로 넘어가는 것인데 이 본안 심리 단계에서 취소 이유가 있다 라고 하면 이때 얘한테 알려주는 거죠. 야, 나 눈에 네 거 취소하려고 하는데 네 한번 의견 있으면 내봐 라고 하면 이제 얘 입장에서는 오씨 내 거 취소되게 생겼네, 반박하거나 아니면 필요한 경우에는 정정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심판관합의체는 이 의견서 내용을 보고 또는 정정 내용을 반영을 해서 정정 여부를 검토한 이후에 정정 내용을 반영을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허 취소 사유가 여전히 존재한다면 특허 취소 결정을, 근데 특허 취소 사유가 해소됐다 또는 특허 취소 사유가 없다라고 하면 각하 결정, 아니, 기각 결정을 하는 거죠. 애초에 취소 신청 이유가 있으면 일로 가는 거지만 취소 신청 이유가 없다면 곧바로 기각 결정을 하는 거고, 이거 순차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